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즘 샤이니쌤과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굿즈가 도착해서 굿즈 unboxing을 하면서 샤이니쌤 영어 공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외국 살다 왔단 소리 듣고 싶어?
네.
영어가 되는 샤이니 매직.
<laughs> Shine your life. 오, 레시피 북이 4개 들네요. 공부에 도움이 되는 작은 교재 같은 건가 봐요. 강의를 들어봤을 땐 교재 같은 게 이제 필요 없을 정도로 뭔가 쏙쏙 귀에 박히는 강의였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적어주면서 하는 공부의 맛은 또 다르죠. 저는 또 그런 걸 좋아하는 파이기 때문에 <laughs> 직접 이렇게 쓰면서 하면 더 잘 입력이 되는 느낌? 한번 정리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드들이 들어있어요. 상황 카드와 표현 카드. 이렇게 타로 카드처럼 생겼네요, 뭔가. 그래서 이 카드들을 이렇게 표현 카드를 여기다가, 그 다음에 상황 카드를 여기다 두고 랜덤으로 카드를 뽑아서 배웠던 문장들을 복습할 수 있는 놀이식 공부 같아요. 다음은 이렇게 스터디 테이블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 하면 더 공부 의욕이 살잖아요. <laughs> 재밌게 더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샤이니쌤 영어 수업을 정말 들어보고 싶었는데요. 신혼여행을 갔을 때 기내에서 좌석 앞에 모니터에서 영화도 볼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들 중에 여행 영어회화 영상이 있었어요. 거기서 샤이니쌤을 처음 만난 거죠. 되게 짧지만 강력하고 간단하고 귀에 쏙쏙 박히는 그런 회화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다시 한다면 샤이니쌤 영어를 한번 배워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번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샤이니쌤의 영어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돼서 즐겁습니다.
외국 살다 왔단 소리 듣고 싶어?
네.
영어가 되는 샤이니 매직.
<laughs>
왕초보 맛 발음 레시피. 와우, <laughs> 여러분. 자, 여러분. 발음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 많죠? 요 발음 기호를 뭐라고 했냐면 번데기 발음 이렇게 했어요. 자, 얘는 어떻게 발음하냐? 자, 보세요. 메롱을 해야 됩니다. 샤이니한테 메롱해. 이제는 메롱을 대놓고 해야지 좋은 시간이에요.
메롱. <laughs>
I think.
I think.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 한번 연습해 볼게요.
I think.
들을 때 그래서 얘는 보세요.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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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They, they. <gasps> The, they, the, together.
they, they. Weather, the, together, together.
Very good. 그죠? 라는 거예요. Sister 아니고 sister.
Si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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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ster doing.
Sister. What is your sister doing?
What is your sister doing?
너무 원어민 같아. 그거야 바로.
Sister, see.
야, 네 sister 뭐 하고 있냐? 라고 물었더니 이제 B가 이렇게 말합니다. Oh, I think.
I think there think ah there think aha think think.
여기는 울려야 돼, 안 울려야 돼? 안 울린댔죠. 그렇죠? 울리면 안 돼요. Think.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 She's washing.
다 같이 샤이니쌤의 영어 수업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